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이번 보고서는요, 엘에이치만도와 명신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엘에이치만도입니다. 자, 매출액이 이조 천억 정도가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칠백칠십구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연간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줬고요. 기대치에는 부합하는 실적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희망퇴직에 따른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내수 영업 실적의 적자 전환 가능성까지 열어두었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희망퇴직 비용 규모가 예상 대비 축소가 되었고요. 내수 영업 실적이 소폭 흑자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변동이 되었습니다. 내수에 이어서 지속적으로 동사의 손익 악화에 일조했었던 유럽 영업 실적은 북미 비이브이 선도 고객사의 독일 공장 증산 기조로 개선세가 가속화될 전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에 대한 우상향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북미 비이브이 선도 고객사의 멕시코 생산 능력 확보 계획에 따른 동사의 신규 수주 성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당 고객사는 중저가 비이브이 볼륨 모델에 대한 수익성 확보라는 과제를 안고 있고요. 품질과 기술력에 우위가 있는 협력사보다는 개발 난이도가 낮은 제품을 낮은 단가에 공급할 수 있는 협력사를 우선순위에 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단가 경쟁이 과열 양상을 띌 수는 있겠지만 멕시코 건은 동사의 외형성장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 줄 것이며 무분별한 저가 수준은 지양해야겠지만 강력한 볼륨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면 약간 쓰더라도 삼켜야 할 현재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엘에이치만도 같은 경우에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 어, 유월 중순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현 상황이고요. 주봉상으로 본다면은 십이월 연말에 저점 찍은 이후에 조금의 변동성을 가져갔지만 이내 회복세로 그리고 상승 기조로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딱 백이십 주봉선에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사, 어, 잠깐 쉬어갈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이 분기 실적이 곧 이제 나오는 팔월 달부터는, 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서 요 고점을 깨고 날아가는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어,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렇게 큰 폭의 이 상승보다는 한 육만 오천 원 뭐 그 정도까지만 가지 않을까. 에, 그게 만약에 이유가 되려면 더 올라가려면 또 다른 모멘텀이 나와야겠죠.
우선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억 정도 거의 육박해 있고요. 최근에 외국인이 좀 매수를 좀 많이 해줬고 기관도 매수를 상당 부분 해주었습니다. 네, 어쨌든 최근 흐름에서는 기관이 매수를 해주지 않는 종목 같은 경우 여지없이 무너지고요. 기관이 그래도 보합이거나 네, 조금의, 어, 어느 정도 매수를 이어가는 종목들은 지속적인 상승이, 어, 나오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연간 실적을 본다면 작년보다 좋아지는 실적들, 네, 그럼에 따라서 세부적인 지표들이 네, 좋은 쪽으로 나오고 있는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거 이외에는 뭐 별다른 얘기는 별로 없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업인 명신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신산업은 매출액 사천육백구십오억 원, 영업이익 오백이십육억 정도로서 연간 대비해서 여기도 굉장히 상당폭 좋아진 결과치를 보여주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 중국 공장 셧다운이 낮은 실적에 대한 기저를 형성한 만큼 올해에는 높은 실적 성장세를 전망해 보입니다. 미국 텍사스주에서 위치한 북미 심원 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어, 서플라이 체인이 현지화율이 높아졌습니다. 미국향 수출 물류비의 지속적인 안정화 흐름으로 직전 분기에 이어서 확인될 전망이고요. 어, 전년 동기에서 매출액 대비해서 칠 점 팔 퍼센트 기록했었던 운반 보관료가 이 분기에는 삼 퍼센트 정도로 큰 폭으로 좀 개선이 되었다라는 게 긍정적이고, 어, 북미 비이브이 선도 고객사가 중국 공장보다는 미국과 독일 신공장으로 중심으로 이제 하반기 글로벌 증산 타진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독일 공장을 보유하지 않은 동사의 하반기 판매 믹스를 악화할 요인은 남아 있습니다. 현재 미국 심원과 북미 심원의 각각 한 개의 hot stamping 생산 라인을 증설 중이기 때문에 증설 작업이 완료되는 하반기 중에 단가비 증대 역시 감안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하반기 중에 체질 개선 노력에 대한 개, 어, 결실도 일부 기대가 되고요. 어, 신규 비이브이 고객사 확보를 위해서 수주 활동이 진행 중인 것이고, 배당을 포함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정책 역시 논의 중이다. 트럭형 비이브이 신차에 대한 일부 품목 납품 개시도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이다라고 되면서 하반기에 좀 안 좋은 얘기들도 있지만 긍정적인 얘기들도 어느 정도 예상은 좀 하고 있지만 너무 좀 긍정적인 것을 너무 많이 넣어서 얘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명신산업 보시면 일 점 육삼 퍼센트 현재, 어, 증가를 했고요. 오늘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지난 오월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상승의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 명신산업이고, 주봉상으로는 마찬가지입니다. 엘에이치만도와 함께 작년 연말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여기는 백이십 주봉선까지 깨면서 이번 주에 날아갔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신다면 이십 년도에 상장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아직 백이십 개월 봉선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어떻게 본다면 정배열이죠. 오 개월 봉선이 올라갔고 이십 개월 봉선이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 이후에 실적에 따라서 날아갈 수 있긴 한데, 여기 나와 있던 것처럼 하반기에는 독일 공장을 조금 중심으로 올라갈 텐데 보유하고 있지 않은 점, 그리고 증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하반기에 증설에 대한 감가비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된다면 아무래도 악재성으로 좀 반영이 되어서 최근 많이 올라갔던 폭을 다시 한번 깎아먹고 내려오지 않을까에 대한 좀 우려감은 좀 남아 있습니다. 시가총액 일조 삼천억 정도 되는 회사이고요. 그래도 이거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외국인이, 어, 좀 보수적으로, 어, 매수를 하는 반면에 기관은 엄청난 매수에 이끌었기 때문에 어, 여기도 마찬가지 기관이 매도를 하게 된다면 엄청난 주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실적은 이제 연간 대비했었을 때 굉장히 좀 좋은 폭으로 나오고 있어요. 실적들이. 네, 하지만 이제 배당이 아직 없기 때문에 배당의 정책을 논의하는 거, 그리고 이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어, 주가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도 들기는 하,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어, 사이버 트럭에 대한 수주, 네, 수혜가 바로 명신산업에 있기 때문에 또 테슬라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은 폭의 성장을 다시 한번 가져가면서 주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서 그 부분에 이어서는 어느 정도 명신산업에 대해서 투자가, 어, 테슬라를 보고 가는 거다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본다면, 어, 애플을 보고 엘지이노텍을 매수하는 것처럼 테슬라를 보고 명신산업을, 어, 매수하는 것도 어느 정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슬라가 좋아진 만큼 앞으로 명신산업도 다시 한번 재차, 어, 급등세가 나오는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 그렇게 되어 있고, 뭐 종목 분석에서 별다른 뭐 그런 건 없죠. 엠에스 오토텍이 최대, 최대 주주로 가지고 있고, 뭐 그거 이외에는 뭐 별다른 얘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